오늘 저희가 함께 볼 말씀은 고린도후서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읽을 말씀은 16절에서 18절입니다. 세 절이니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6절에서 18절까지 모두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우리가 잠시 받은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아마 모든 사람이 걱정하는 게 크게는 한 세 가지 정도 저희가 걱정을 하게 됩니다. 먼저는 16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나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나이 들어가는 걱정하죠. 어릴 때는 아마 그런 걱정을 한 겁니다. 빨리 어른이 시고 되픈 걱정이죠. 아, 내가 빨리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는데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하죠? 세월이 참 야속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얼마나 빨리 흘러가는지 이 세월이 야속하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점점 힘도 없어지고 정신도 맑지 못해집니다. 이 모두가 경험하는 그런 걱정이죠. 그리고 몸이 약해지는 거는 자연적 현상으로 약해지는 경우도 있지만 갑작스러운 사고로 인해서 우리가 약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겉사람이 낡아지는 것에 대한 걱정을 모두가 갖고 있습니다. 토니가 지금 자기가 그렇다고 얘기를 하죠. 모든 사람이 지금 이런 걱정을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또 두 번째는 어떤 걱정이냐면요, 잠시 받는 환난입니다. 이 주어진 환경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여러분들 상황들 그리고 관계들, 그것으로 오는 여러 가지 그 어려움들 때문에 우리가 고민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걱정하게 되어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늘 원망과 불평이 우리 가운데 나타납니다. 이러한 상황 때문에 저희가 걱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걱정은 뭐가 있냐면요, 이 18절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주목하는 것입니다. 그거는 우리의 시선에 대한 관점이죠. 눈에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요, 자신이 원하는 것, 그래서 다르게 표현하면 내가 가지고 싶은 것, 자신의 욕망과 욕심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성취되어지지 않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가 좌절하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바, 내가 원하는 것들, 가지고 싶은 것들을 소유하지 못하니까 실망하게 되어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걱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요, 늙어져가는 자신의 모습 때문에 메이크업 하려고 하지만 일시적으로 우리가 메이크업 할 수는 있지만 완전하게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환경적인 부분도 실망하고, 그리고 자신의 욕망에 대해서 스스로 막 이루어가지만 현실은 어떻죠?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도리어 더 바랄수록 낙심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러한 고민들은 해결되지 않는 고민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는 어떻게 하죠? 그런 고민들 가운데 살아가는 겁니다. 흘러가는 시간도 잡을 수 없고 만족할 수 없는 저희 욕심을 채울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저희는 낙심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원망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고 오늘 본문을 편지로서 받는 당시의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어떻게 권면하시냐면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 말입니다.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걱정하지 말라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주어진 이런 부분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단어가 총 365번이 나옵니다. 제가 이게 하나하나 다 체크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한 365번이라는 얘기가 있고요, 366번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366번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 달에 보면은 한 달이 더 낀 달이 있기 때문에, 하루가 더 낀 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윤달까지 계산하셔서 366번으로 되어졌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보통 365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가 날마다 두려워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시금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요, 매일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또 다른 의미에서 두려워한다는 것은요, 끊임없이 스스로의 삶을 쫓아다가 넘어지는 존재라는 것을 이 사실을 통해서 알게 하는 겁니다. 그만큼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의 또 다른 의미는 뭐냐면요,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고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안식과 평화 가운데에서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권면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누리라고 이야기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이 나이 들어서 걱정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속사람은 어떤 의미냐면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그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얘기를 하고 중생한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전 것은 완전히 벗어나서 새롭게 된 사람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 골로새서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0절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에 보면은 새 사람을 입었으니 바로 이 사람이죠. 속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속사람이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떻게 되냐면요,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미래에 앞으로 이루어질 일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요, 성령의 일하심을 현재화시켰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새로워지고 있는 겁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날마다 새롭게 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 가운데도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그의 평안을 나눠주시고 또 안위하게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에서 어떤 거냐면요, 우리가 가장 기대하는 그 시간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기대하는 시간이 어떤 시간이죠? 하나님을 볼 그날입니다. 우리가 지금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유가 뭐죠? 그 하나님을 뵙고 싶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나이가 늙어진다는 것은 뭐냐면요, 그날이 가까워졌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기쁜 일인가요? 그래서 성경의 인물들을 다 볼 수 있는 그 시간이 가까워진 겁니다. 궁금한 것들을 물어볼 수 있는 시간이 가까워진 거고요. 뿐만 아니라 이별했던 가족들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그 시간이 가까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도리어 그날 때문에 속상한 게 아니고요, 그날을 어떻게 하는 거죠? 기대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날이 오기만을 기뻐하는 그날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히려 뭘 해야 되는 거죠? 기뻐하고 기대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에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특별히 낡아져가는 우리의 몸 때문에 여러분이 굳이 메이크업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대로 오시는 그 하나님, 만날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두 번째는 조금 현실적인 문제죠. 주어진 환경과 관계들 그리고 상황들에서 인해서 낙심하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우리에게 고통을 가져다 줄 때 말씀은 뭐라고 얘기를 하죠? 오늘 말씀 17절을 보면요, 우리가 받는 고통은 잠시 받는 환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환난은 무게로 따지면요, 경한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벼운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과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과정이냐면요, 앞으로 있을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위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강조되는 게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요, 우선 지극히 크고 이 큰 그 하나님의 영광에 중한 것이 이루어지기 위한 과정으로서 우리가 잠시 환난을 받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우리의 일정 가운데, 우리의 일상 가운데 이루어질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통을 제발 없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는 어리석은 기도가 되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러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마땅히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이거를 잠시라고 표현했던 겁니다. 잠시 있을 고통이라는 거죠. 물론 현실 속에서 이보다 더 크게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내가 겪는 고통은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사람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고통을 내가 겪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죄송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드리면 그 고통 역시 잠시 있는 고통입니다. 그리고 그 고통 역시 말씀으로 기준으로 보면요, 가벼운 고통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면서 그냥 자기가 뭐 고통을 안 받아서 뭐 자기는 그런 경험이 없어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바울도 충분히 자신의 삶에 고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대조시켜주는 건 뭐냐면요, 이 구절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대조시켜주냐면요, 잠시와 영원에 대한 대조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또 가벼운 것과 무거운 것에 대한 대조를 시켜주고요. 그러면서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두게 하냐면요, 잠시가 아니라 영원한 곳에 두게 하고요, 가벼운 것이 아니라 무거운 곳에 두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뭐냐면요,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무거운 것을 바라보는 게 우리의 믿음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 잠시와 가벼운 것이 지나가는 것이 되어지는 겁니다. 바울 역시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이 그에게는 지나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당한 고통들을 성경에 여러 군데 기록해놨는데요. 우선 그 말씀을 한 군데 찾아보면요, 고린도후서 1장 8절입니다. 바울이 자신의 고통을 어떻게 표현했느냐면요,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은 고통이죠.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않으니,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서 무엇이 없다고 얘기를 하죠? 살 소망이 끊어지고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 죽고 싶은 고통을 느꼈던 겁니다. 그 순간순간 자기는 죽을 만한, 정말 죽고 싶은 그 고통 가운데 있었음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4장에 기록된 그 안에서도 동일하게 8절에서 10절에서 자신의 고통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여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고통을 당했죠? 우겨쌈을 당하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뭐냐면요, 과일들을 집짜는 것 같은 표현이 바로 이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 한약을 짤 때 보면은 그 안에다가 넣고 이렇게 꽉 짜잖아요. 이게 우겨쌈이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이 당한 고통이 그런 고통을 당하고 있었다는 거죠. 답답한 일은 뭐냐면요, 전쟁적 용어입니다. 포위가 돼서 어디로 갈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몰려있는 상황을 표현해 주는 겁니다. 영적으로나 보이는 걸로나 완전히 코너에 몰려서 이제는 어디로도 갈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이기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무엇을 했죠? 죽을 몸을 짊어지고 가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의 죽은 몸을 짊어지고 갈 정도로 그 고통 가운데 살아갔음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바울이 이렇게 표현하는 게 나도 이만큼 고통당했기 때문에 괜찮다, 너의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말 하려고 하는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죠. 이 말씀들 8절부터 10절까지를 잘 보면요, 이런 상황 가운데 낙심하지 말라고 표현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넘어져도 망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어떤 누구도, 악한 영도 환경도 우리의 육체적인 연약함도 정신의 연약함도 성도들을 궁극적으로 패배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갈라놓을 수 없고 우리를 패배시킬 수 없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다른 의미로는요, 하나님만이 왕이시고 하나님만이 생명의 주관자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다른 의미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고린도후서 3장 17절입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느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에 계시죠? 우리 안에 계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것 가운데 우리가 이미 자유함을 얻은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러한 여정을 겪는 이유는 뭐냐면요, 예수님의 남은 고난에 참여한 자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잠시 고통이지만 이 또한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기 위한 일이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난다는 게 어떤 그림이냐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그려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장사지낸 바 되셨다가 부활하신 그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장차 있을 죽음 가운데에서 우리가 부활해서 영원한 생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처럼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의 죽음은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증거하는 그 죽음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어떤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죠? 자신의 생명이 죽는다 해도 그 복음을 증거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일에 참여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고난은요, 패배의 상징이 아니고요, 오히려 승리의 상징이 뭐냐면요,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고통과 고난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어진 환경 때문에 어려워하거나 낙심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자신의 욕망에 대한 부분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가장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나의 욕심과 욕망과 싸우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힘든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내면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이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힘든 겁니다. 동시에 근본적으로 여러분, 우리는 모든 그리스도인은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있지만 깨어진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세상도 마찬가지죠. 부서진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회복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시선 가운데 배우자로 얘기를 했을 때요, 하나님의 형상만 보여야 되는데 우리의 눈에 뭐가 보이는 거죠? 깨어진 부분이 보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나의 욕심으로 채워가려고 끊임없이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말씀을 변질시키고, 그리고 때로는 내 주장을 더 드러내게 되고 하나님보다 앞선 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혼미케 되어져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지 않고 듣지 않게 되어지면서 끊임없이 나의 욕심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타난 현상이 뭐죠? 교만함과 자기를 자랑하는 모습입니다. 스스로 바벨탑을 쌓고 살아가는 모습이죠. 탐심의 모습은요, 교만함으로 나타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자기를 자랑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영원한 것을 보지 못하고 결국은 눈에 보이는 것을 보이는 것에 집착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 기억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요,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께 집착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때는요, 더욱 하나님을 찾는 삶을 살아가야 되고요, 단어적으로 보면요, 하나님께 집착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집착하는 거죠. 간절함 정도가 아니고요, 집착해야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 고난 가운데서 이길 힘을 얻게 되어지는 겁니다. 또 다른 부분은 뭐냐면요, 다른 하나는 고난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뭐냐면요, 그 고난이 하나님보다도 더 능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다로 표현하면요, 하나님이 가장 능하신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드러나는 현상이 뭐냐면은 두려워하는 겁니다. 고난을 하나님보다, 이 상황을, 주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보다 강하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어떤 분이죠? 전능하신 분이고 하나님만이 전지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한다면은 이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시선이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주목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시선이 참된 소망을 바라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 땅 가운데, 고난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을 안다면요, 우리의 인생에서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겁니다. 또 다른 이유에서 바울이 우리가 고통하고 낙심하지 않는 이유를 무엇으로 표현했냐면요, 고린도후서 4장 1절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 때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4장 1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재밌는 표현이죠. 직분을 받았기 때문에 낙심하지 아니하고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한 직분은요, 우리가 넓은 의미에서 보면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회 직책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말씀을 5절까지 읽어보면요, 여기서 말하는 직분은 여러분의 직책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모든 사람을 부르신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그리스도를 부르신 이유고 모든 사람에게 주신 사명을 이야기하는 게 여기서 얘기하는 직분입니다. 그래서 3절을 보면요, 만일 우리의 복음을 가리었으면이라고 되어 있고요, 5절에서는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의 예수의 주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직분은 뭐죠? 복음을 전하는 직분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들에게나 아니면 특별한 은사를 가진 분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닌가라는 질문이죠. 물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겁니다. 모두에게 주어진 직분이죠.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삶, 예수 그리스도 증거하는 삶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겁니다. 이 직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영광스러운 것이죠. 또한 이 직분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을 아시면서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쭉 읽다 보면요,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요, 우리를 향해서 질그릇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장 연약한 그릇이죠. 가장 연약한 그릇이고 마르면은 깨어지기 쉬운 그릇입니다. 그리고 질그릇은 스스로 빚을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질그릇 가운데 보배를 담게 하신 겁니다. 이 보배는 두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하나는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이라는 의미에서 해석되고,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가 되어집니다. 근데 그 보배를 이 질그릇에 담게 하셔서 무엇을 드러내는 거죠? 연약함을 보이게 하는 건가요? 그렇지 않죠. 연약함을 가리우시고 이 보배를 드러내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겁니다. 나에게 주어져 있는 이 연약함들, 이 환경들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데 우리의 연약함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또 무엇을 할 수 없는 거죠? 자랑할 수 없는 겁니다. 교만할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증거하시는 이도 예수 그리스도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고, 나타날 것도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자랑할 것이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겁니다. 그 사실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는 거죠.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고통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지만 이 고통 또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시키셔서 더 무거운 그 영광 가운데 참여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께서 임마누엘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부족하시면은 이 말씀 우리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호수아서 1장 8절 9절 말씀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지키셨나요? 네, 지키셨습니다. 보혜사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한다면은 지금 있는 모든 상황들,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고통할 이유가 없습니다. 도리어 여러분 기뻐하고 감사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다시금 기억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 함께하는 과정 가운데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겁니다. 욕을 당하시고요, 채찍을 맞으시고 그 칼에 찔리시면서 그 모든 피를 쏟으셔서 보지도 못했던 2000년 후에 우리들을 위해서 그 가운데서 죽으신 겁니다. 그리고 그 무덤 가운데서 어떻게 하셨죠? 부활하셔서 우리와 한 몸을 이루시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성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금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내가 있는 모든 곳 가운데서 영원토록 함께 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누리게 하십니다. 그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그래서 그 사실을 알게 하는 게 바로 이 성찬입니다. 이 성찬에 참여하실 때 다시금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나의 모든 죄악들 그 보혈로 깨끗이 씻겨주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 된 자로서 이제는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그 직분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면서 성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눈을 감으시고 성찬이 준비되는 동안 여러분이 회개할 일들 회개하시고 이 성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